구독, 좋아요.
유럽에 이어서 미국도, 미국 재계도 지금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자, 우선 이 원문을 좀 보여드릴게요. 플라이츠 부소장이 이렇게 글을 썼는데요. 이거 확대 좀 해주세요. 네, 이런 식으로 했는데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직접 제가 구글 번역 돌린 건데 가짜뉴스라는 워딩으로 직접 지적을 했고 다시는 이 언론사와 거래하지 않겠다라는 내용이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하시길 바라고, 이 노란봉투법이요, 유럽에 이어서 미국 재계도 한국 시장에서 철수할, 철수할 수 있다. 왜? 노란봉투법이 통과되면은 검토하겠다는 거예요.
음.
한국 시장 철수를.
음.
근데 지금 유럽, 유럽에 이어서 미국 재계마저 이러고 있으면 우리나라 구조상 외국 기업들이 다 떠나가면은 정말 막대한 손해가 불보듯 뻔하지 않습니까?
음.
이거 좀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이게 저는 우선적으로 노란 봉투법을 하기 위해서는 어, 논의를 해야 됩니다.
네.
민주당에서는 제가 이, 민주당의 아버지가 이재명인데 이재명의 아버지는 민주노총이라고 제가 누누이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음. 예.
민주노총이 이제 정권 교체에 있어서 본인들이 일조했다고 생각하니까 청구서를 들이민 겁니다.
음.
근데 노란봉투법이 하도 문제가 많아서 사실 노란봉투법하고 양곡관리법은 문재인 정부 때 나왔다가 본인들이 집권했는데 통과 안 시켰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통과 안 시켰습니다.
예.
그런데 이게 논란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게 얼마나 그냥 우리나라에 있던 기업들이, 외국계 기업들이 떠난다.
네.
이것만 문제일까요?
아니죠.
아닙니다. 투자도 안 합니다.
그렇죠.
아니, 그렇죠.
보이지 않는 것들이 있다는 거죠.
있는 기업도 노란 봉투법 때문에 내가 전과자가 되는 거잖아요.
음.
전과자가 되기 때문에 내가 여기에서 사업을 못 하겠다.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인 정서가 뭐냐면 기업인들은 다 범죄자다. 어? 노동자하고 근로자들을 약탈하는 존재다. 아니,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기업들, 제가 얘기할게요. 포스코 이엔씨 관련해서 어제 이재명 대통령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모든 사업장 스톱했어요.
아.
그러면 모든 사업장 스톱했습니다. 그러면 당분간 일 못하겠죠?
예.
거기에서 월급 받는 사람들 월급 줍니까?
야, 그 사람들도 당황하겠어요.
거기, 거기 있는 하청들은 어떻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인명사고가 났을 때 조사를 해서 거기에 걸맞끔 하고 거기에 아쉬움이 있다고 한다면 제도적으로 하는 거예요.
음.
근데 중대재해처벌법이라는 게 뭡니까? 사고가 났을 때 그 죄를 씨이오한테, 경영주한테 묻는다는 거잖아요. 근데 그 법이 통과된 다음에 인명사고가 늘었어요.
어.
그렇다면 그렇게 징벌적으로 했을 때 플러스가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이번에도 중대재해처벌법뿐만이 아니라 노란봉투법이 가지는 그런 문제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외국은 어떻게 합니까?
예.
우리나라에서만 무조건 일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투자를 하려는 게 아니라 전 세계를 딱 지도를 펼쳐놓고 한국은 이래서 좋은데 뭐 베트남은 이렇게 좋은데 다 감안해서 오는 거예요.
음. 예.
그런데 속된 말로 못 해먹겠다고 해서 떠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왜냐?
그렇죠.
제가 앞서 현대중공업을 얘기했듯이 에이치디조선을 얘기했듯이 미국 이 사람들은 유럽이나 미국에서 이렇게 투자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우리나라 정부가 검찰이 기소해가지고 재판받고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싫어합니다.
음.
왜냐하면 글로벌 스탠다드 맞게끔 자기들은 투자를 한다고 생각하는데 한국이란 데가 규제가 이렇게 심해지면 본인들은 아, 선택을 다른 나라 가면 한, 하면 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더 자유로운 시장에 가서.
그렇습니다. 아니 다른 나라는 법인세도 지금 깎아주고 있고요. 여러 가지 유인책을 하는 겁니다.
음.
그런데 우리 기업들과 우리 근로자와 노동자들의 그런 어떤 성실과 노력과 어떤 머리 좋음 그런 것들이 다 되면서 유치를 했는데 윤석열 정부 때 미국 저희 외국인들의 어떤 직접 투자를 늘려놨는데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노란봉투법을 통해서 상법 개정안을 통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기업들을 다 힘들게 만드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한 예로 이게 있습니다. 노사가 있을 때 노동자의 권익을 보호하기 위한 법안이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사측도 거기에 걸맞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내가 기업을 가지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저는 물건을 빵을 만드는 회사예요.
음.
그런데 운송하는 쪽, 그 다음에 배달하는 쪽, 그 다음에 뭐 거기 현장에서 파는 사람 쪽, 거기 사람들이 나한테 빵 만드는 사람한테 큰 기업이다, 원청이라고 생각해가지고 하청을 주는 거 아닙니까?
네. 예. 예.
그 사람들이 나한테 다 슈를, 저 소송을 제기한다, 노동을 저기 파업을 한다.
음. 음.
그럼 제가 다 관여를 해야 돼요.
음.
아, 일을 못 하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게 예전에는 임금하고 근로 조건을 가지고 파업을 할 수 있었거든요.
네.
그게 가장 기본입니다. 그런데 구조조정이나 사업주가 뭐 기, 저기 공장을 이전하거나 해외에 투자한다.
음.
이거는 경영진의 판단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것마저도 노동 조건의 근로 조건의 확대를 통해 가지고 그것까지 다 개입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노사가 있잖아요.
음.
사측이 하는 이유가 있고 노동조합이 있는 이유가 아니라 노동조합이 사실상 사측의 경영진 여러 가지의 판단에 있어서 개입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이거는 단순히 기업을 옥죄는 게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던 노사의 어떤 근간을 무너뜨릴 수밖에 없다.
음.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아니 글로벌 스탠다드에서 잘 알고 있는 미국 기업, 유럽 기업 입장에서는 야 이거 너무너무 황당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고, 그런 기업들이 떠날 때 그 기업과 연계를 맺는 우리나라 국내 기업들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음. 그렇죠. 하청들 다.
그래서 저는 되게 위험한 게 뭐냐면 사람의 인식, 가치관이란 게 되게 중요합니다.
예.
미국을 반미 깡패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미국을 어떻게 보겠습니까?
음.
자기네들이 협상이 잘 안 되잖아요.
음.
그럼 제국주의 그런 요소를 하면서 Yankee go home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비판하겠죠.
비판하는 거. 그건 뭐냐? 현실을 직시하지 못한 상태에서 자기가 이십 대, 삼십 대에 가졌던 그런 미국 제국주의라는 그런 환상 속에서 지금 모든 것들을 투영을 하고 내 잘못을 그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핑계거리를 만드는 거죠.
음. 어.
출구 전략을 하는 거죠.
예.
김민석 총리의 형이라는 사람은 김민웅 씨잖아요.
네.
이 사람이 뭐 제국주의 얘기하면서 Yankee go home.
양키 얘기하고 막 한미동맹은 족쇄 막 이러지 않습니까?
아니 그럼 간단해요. 그러면 북한 가시면 됩니다.
아니 지금 아니 저는 지금 이런 진짜 철지난 한참 그 운동권 시각으로 아니 그러면 중국하고 잘 되면 좋은 건가요? 그럼 중국 가시라 이거예요. 문재인 정부 때 중국 시진핑 문재인 전 대통령이 찾아가서 작은 나라 큰 나라 뭐 작은 봉우리 큰 봉, 봉우리 얘기하면서 시진핑의 중국몽과 함께 하겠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음.
그 다음에 얻은 게 뭡니까? 홈과 그리고 한한령
뭐 혼밥 외교. 우리 기자들 폭행당한 거?
얻어 터지고.
예.
그러니까 이겁니다. 이게 이게 실용 외교입니까? 이게 이게 균형 외교입니까? 이게 양다리 외교입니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사람들이 한쪽으로 생각도 경도돼 있는데 이 사람들은 이게 일종의 비즈니스입니다.
음.
이런 사람들로 하여금 혹하게 만들어서 아 지금 트럼프라는 사람이 좀 거친 면이 있어요.
음.
트럼프 대통령이.
맞아요. 예.
그런 것들을 점점점 악마화할 겁니다.
아.
그리고 일부 진보 언론이라고 하는 쪽에서 트럼프 이상한 사람, 미국 변했다 이런 기조로 분위기를 몰고 갈 거예요.
그렇죠. 악마화하고 뭐 지지율이 어쩌니 저쩌니 하겠죠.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김정은 관련해서는 김정은 좋은 사람, 북한의 영화, 만화, 뉴스 그런 거 우리 필터 없이 그냥 보, 보게끔 한다는 거 아닙니까?
아. 예.
참 무서운 겁니다, 이게.
아, 자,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저희 슬슬 마무리할 시간인데 광고 하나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네, 바로 띄워주세요. 예, 저희 코멘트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광동 혈당 유산균 제품인데 혈당과 유산균, 장 건강을 한꺼번에 챙길 수 있는 제품으로 평가가 너무나 좋은 광동제약의 제품 펜앤마이크 특가로 구매하시면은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한 박스 일 개월 분량에 만 오천 원, 세 박스 삼 개월 분량에 삼만 구천구백 원에 구매가 가능하시고 우측 하단에 나와 있는 번호 일육육일 육구일오 전화 주시면은 문의 및 상담 가능하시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진행하는 중립 엠지는 매주 월, 화, 수 오후 세 시에 방송이 되고 있습니다. 오직 펜앤마이크 유튜브 채널 통해서만 방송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오늘 하루도 더위 잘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광동 루테인 밀크시슬, 혈행 개선, 노화로 인한 눈 건강, 간 건강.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이 개월분 한 박스에 삼만 원, 육 개월분 세 박스에 팔만 사천 원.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문의는 일육육일 육구일오, 전화문의는 일육육일 육구일오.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광동 면역보감 데일리 스틱 이천이십사 년 건강기능식품 대상. 높은 흡수율, 휴대와 섭취가 간편한 스틱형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일 개월분 한 박스에 삼만 삼천 원, 삼 개월분 세 박스에 구만 원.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문의는 이육육일 육구일오, 전화문의는 이육육일 육구일오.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광동 혈당혈압 콜레스테롤 케어 솔루션, 식후 혈당 상승 억제, 체지방 감소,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 높은 혈압 감소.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일 개월분 한 박스에 이만 오천 원, 삼 개월분 세 박스에 육만 육천 원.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 문의는 일육육일 육구일오, 전화 문의는 일육육일 육구일오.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